도새기 축제 팔 년 만에 여러분들 찾아왔습니다. 오늘 도새기 축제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축하 공연, 정말 입구부터 차가 막혔는데 그 입구부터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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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도착했어요. 역주행 실화를 쓰고 있는, 저 혹시 군인 있어요? 군인? 군인. 어, 넌 아니잖아. 아, 요즘 군통령이라 불리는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그분들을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군통령 브브걸입니다.
제주에서 가장 맛있는 축제 이천이십사 제주 도새기 축제가 팔 년 만에 다시 돌아온다고 합니다. 시월 십이일 토요일부터 십삼일 일요일까지 이 일간 제주 새별오름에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도민 및 관광객 여러분들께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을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제주 도새기 축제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브브걸 시월 십삼일 오후 한 시에 만나요. 많이 와주세요. 안녕.
넌 운전만해 계속 운전만해. 왜 이리 된 걸까? 우리 사이가 갑자기 어색해졌단 걸. 왜 달라졌을까? 웃음이 말라서 함께 있는 게 불편해졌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정말 너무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문자지 않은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려 지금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안 해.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날 in your car, 계속해서 침묵만. Can you break the silence? 'Cause I don't want it. 라디오 소리만 이곳에 이곳에 무슨 말 좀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정말 너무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부쩍 줄어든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려 지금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You know I know we both know 이 침묵은 깨져야만 해. 너도 나도 다 알면서도 쉽게 뗄 수 없는 일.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넌 운전만 해. 계속 운전만 해.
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죠? <laughs> 네, 인사드릴까요? 둘, 셋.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안녕하세요. 앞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니 너무 귀여워가지고.
<laughs> 너무 귀여워요. 네, 그러면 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브걸 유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브걸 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브걸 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일단 저희가 어, 제가 벌레 붙었어요. 어떡해요? 잠시만요. 죄송해요.
친구예요, 친구. 우리 친구야, 친구.
죄송합니다.
반갑다고 반겨주네요.
네, 오늘 오자마자 벌레가 반겨주네요. <laughs> 아, 일단 오늘 저희가 서울에서 이렇게 비행기 타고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제주도 날씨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여름이네요. 네.
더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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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죠.
아이고.
어떻게 더 신나게 놀아야 돼서 더 더울 텐데 어떡하지?
괜찮아요? 아, 네. 어, 저희가 오늘 좀 많은 곡들을 준비를 해왔잖아요. 첫 번째 곡으로 운전만 해라는 곡을 들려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레몬에이드 들려드리겠습니다.
Boy, you're my lemonade. 첫 입에 툭 쏘는 짜릿한 느낌. Sour and then you're sweet. 한마디로 널 다 설명 못하지. 네 곁에선 더위도 사라지고 해. Baby, there is something in you. 시원하고 달콤한 향기. Wanna feel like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하게. You got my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네가 있어 난 oasis. 언제나 날 웃게 해. Melt me like an ice cream. Yeah, loving your taste. You are my lemonade. Come on, 더 들이켜. Baby, don't you know 항상 네 곁에선 두근대는 맘 모른 정말. Baby, don't lie. I don't wanna waste my time. 어떤 말도 좋으니까 just say it. Make it sweet, that's right. Don't take my heart and break it. 난널 원해. Yeah, you're amazing. Yeah, I know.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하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네가 있어 난 oasis. 언제나 날 웃게 해. Melt me like an ice cream. Yeah, loving your taste. You are my lemonade. Come on, 더 들이켜. You got the lemonade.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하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네가 있어 난 oasis. 언제나 날 웃게 해. Melt me like an ice cream. Yeah, loving your taste. You are my lemonade. Love 널 들이켜.
여기 앞에 친구들이 열성을 어, 띄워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고마워요, 친구들. <laughs> 네, 두 번째 곡으로 레모네이드라는 곡 들려드렸고요. 어, 다음 곡으로 롤린은 조금 이따가. <laughs>
왜냐면 롤린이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곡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곡 들려드리기 전에 어, 좀 바람도 이렇게 많이 불고 선선하고 해서 네, 마침 또 바람이 이렇게 부네요.
어, 마침, 마침.
저희 노래 중에서 조금 이제 분위기를 잡을 수 있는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나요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저희 리버브 조금만 주실 수 있으실까요? 감사합니다. 아름답던 사랑 식어버린 네 맘 언제부터인가 네가 조금씩 달라졌어. 혼자 생각하고 나 혼자 의심하고 이러다가 나 정말로 미쳐버릴지도 몰라. 어젯밤에 너무했어. 왜 이리 연락이 안 되니? 혼자 흥분했어. 만나라고 또다시 후회해. 말하다 말고 끊어버린 전화 열받는다고 헤어지자 말한 건 모두 거짓인 걸 왜 몰라. 아나요 이 아픈 마음을 그댄 아나요 내 사랑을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나요. 쓰라린 상처를 그대 몰라요. 죽었다 깨도 그대 없는 하루하루는 내게 의미 없단 걸 왜 몰라 baby. 홧김에 뱉어버린 말 I hate you. 그래 놓고 맘속으로 외쳐 I love you. 맘에 없는 소리만 하는 나 밤새도록 후회만. 너 때문에 울고 너 때문에 웃고 난 너만 바라보는 해바라기 baby boy 오직 너만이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랑 그대만이 나의 짝짝. No matter where you are 난 항상 네 옆에 baby you're my shining star. 어젯밤에 너무했어. 왜 이리 연락이 안 되니? 혼자 흥분했어. 만나라고 또다시 후회해. 말하다 말고 끊어버린 전화 열받는다고 헤어지자 말한 건 모두 거짓인 걸 왜 몰라. 알아요 이 아픈 마음을 그댄 알아요 내 사랑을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요. 쓰라린 상처를 그대 몰라요. 죽었다 깨도 그대 없는 하루하루는 내게 의미 없단 걸 왜 몰라 베이비. 사랑해 이게 나의 맘인데 왜 그리 멍청하게 너는 일 분만 쳐다보니 너는 미칠 것만 같아. 너 때문에 내 속이 다 타 버렸어 돌아서 그대 맘을 자꾸 짚어놔. Oh yeah. 그댄 아나요 내 사랑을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요. 알아요 상처를 그대 몰라요. 죽었다 깨도 그대 없는 하루하루는 내게 의미 없단 걸 왜 몰라 베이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공연하는데 이렇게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지 않아요?
<laughs> 저쪽에 맞네.
배고파요. <laughs> 와, 네, 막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요. 뭐 좀 드셨나요, 여러분? 못 먹었어요. 어떻게 너무 배고프시겠어요. 제주도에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오늘 뭐 먹을지 너무너무 고민 중인데 추천해 주실 메뉴가 있나요?
소고기요?
소고기요?
제주도.
제주도 제일 맛있는 음식.
오늘 도새기 축제인데 돼지 먹어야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농담한 거죠, 친구들? 어, 그래서 아, 저희도 이번 공연 끝나고 돼지 먹으러 가요.
네, 먹어야죠.
어때요? 괜찮죠?
무조건 먹고 가야죠.
네. 그러면 고기 먹기 전에 마지막으로 힘내서 네.
놀아야죠.
힘차게 놀고 가야 될 텐데 저희가 롤린이라는 곡을 어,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거래, 거예요. 근데 오늘 되게 시민분들 많이 오셨잖아요.
네.
같이 한번 이렇게 재밌게 즐겨주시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롤린 불러드리기 전에 응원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좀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약속하셨어요? 따라해 주셔야 돼요. 저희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네.
노래 중간에 롤린 롤린 롤린이 반복돼서 나올 건데 혹시 롤린 아시는 분 계시면 같이 따라해 주시고요. 중간에 Hey 이렇게 막 외쳐주시면 돼요. 너무 쉬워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시작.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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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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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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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가 멀다 하고 rolling in the deep.
Hey!
와. 그럼 같이 한번 연습해볼게요. 여기 되게 소심하게 약간 소심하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힘차게 자신 있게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시작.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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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롤린 롤린 롤린. 완벽합니다. 와, 그러면 저희 마지막 곡 롤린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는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브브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aby girls, you ready?
나를 잊지 못해 baby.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m fall in love, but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끝없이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온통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나의 모습이.
그대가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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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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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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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가 멀다 하고 rolling in the deep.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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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Hey, I just wanna be with you. 오늘 밤이 가기 전에 I can feel you. 좀 더 다가와줘. Tonight I wait for you. You wanna touch me I know. 대체 뭘 고민해 말이 알아. 아닌 척 모르는 척 하다가 늦게 너 지금 후회 마라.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끝없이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온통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내 맘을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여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이제와 숨기려 하지 마요. 아닌 척하지 마요. 온종일 난 그대 생각에 잠긴 채로 나 이대로 기다리고 있어요. Yeah. 하루가 멀다 하고 너에게 던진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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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안 들려요? 자, 우리 축제장에 계신 여러분들 딱 세 번만 앵콜 한번 합시다. 시작! 앵콜 되려나?
배가 너무 고픈데 <laughs> 앵콜 해야 되나?
아, 배고파.
<laughs> 오늘 응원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멀리까지 왔는데 네 곡만 하고 가기 너무 아쉬워가지고요.
네.
앵콜곡을 한 곡 준비했는데요.
네? 뭐라고요?
지금 네? 네, 지금 날씨에 좀 잘 어울리는 곡 같아요. 그쵸?
네.
약간 서울에서 부르긴 좀 추웠는데 <laughs> 네, 지금 여기 너무 따뜻해가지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저희 치맛바람이라는 곡 준비했는데요.
여기서는
그럼 저희 마지막 곡 앵콜곡으로 치맛바람 들려드리면서 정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브브걸 앞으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브브걸이었습니다.
브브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 know what it is? The girls out there. We're gonna be summer kings, yeah? Ha! You ready? We are B B Girls.
Just wanna give you love. 날 보는 눈빛에 분명 적혀있어 내게 Rolling in the deep. 알고는 지루하고 따분한 get away. 난 더 특별함을 원해 너에게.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the same 뭐래도 몰라도 돼. 오늘만은 내 멋대로 Go far away.
치맛바람이 불어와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랑살랑살랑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바람바람 바람이 시원한 바람
찰랑찰랑찰랑이 푸른 바닷가에
바람바람 바람 치맛바람.
눈치 따위는 안 보여 baby.
널 향한 맘에
내 숨 따윈 깨나줘 baby.
This is my way.
Your eyes on my body. 눈 떼지 못해 나. 우리 오늘 밤은 나도 let you go. Oh baby I need you now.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the same 뭐래도 몰라도 돼. 오늘만은 내 멋대로 Go far away.
치맛바람이 불어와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랑살랑살랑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바람바람 바람이 시원한 바람
찰랑찰랑찰랑이 푸른 바닷가에
바람바람 바람 치맛바람.
너와 함께 있고 이 밤은 빛나는데 너와 fearless 난 없어 무서울 게 I know 누구든 다 같은 걸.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소리 질러!
Let's go!
Oh baby 시원한 이 바람. Oh baby baby 치맛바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를 너무 적어요. 박수 함성! 우리 브브걸이랑 사진 한 판 찍을까요?
너무 좋아요.
네, 찍지 말자. 찍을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포즈 취해주시고, 자, 이 시간 이후부터는 군통령이 아닌 도새기 축제 도통령으로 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트도 좋고, 하트 너무 많이 올리면 뒤에 안 보여요. 어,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어, 사진기사님이 사진을 영상처럼 찍어주고 계십니다. 예.
진짜 안녕이에요. 감사합니다.
브브걸 다시 만나요. 안녕. 우리 저기 태권도 친구들은 왜 어디 가려고? 어.